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한국의 방공무기 천궁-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북한의 미사일을 막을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이 무기가 해외에서 극찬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천궁-이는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한국의 자존심이라 할 수 있는 방어 무기 중 하나입니다. 북한의 미사일 위협이 날로 심각해지는 상황에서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 천궁-이는 다양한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실전 배치 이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되었고 hit to kill 기술을 통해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성능 덕분에 천궁-이는 북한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이스칸데르형 미사일까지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따라서 한국의 방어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해외에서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. 아랍에미리트가 천궁-이를 처음 구매하면서 중동 국가 중에선 한국 방공 무기를 채택한 사례가 되었습니다. 유에이이의 선택은 천궁-이의 운용 비용과 효율성을 강조하며 이제는 한국 방산 시장이 글로벌 수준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. 또한 사우디아라비아, 이집트, 폴란드 등 다른 국가들도 천궁-이를 도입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도 주목할 만합니다. 천궁-이는 단지 단독 무기가 아니라 한국의 다층 방공체계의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. 이를 통해 수도권 방어가 더욱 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저고도 미사일은 철매 이와 엘세임이, 초고도 미사일은 사드 시스템이 맡고 있어 천궁-이는 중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국방부는 천궁-이를 수도권 방공망의 최우선 배치 무기로 지정했으며 향후의 방공망 체계 강화를 위해 차기 모델인 천궁-이도 개발 계획에 있습니다. 북한의 미사일 위협은 점점 더 고도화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실질적인 억제 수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 천궁-이는 그 요구에 부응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대 들어 북한은 새로운 무기 체계를 지속적으로 시험하고 있습니다. 이는 한국의 방어 시스템을 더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. 천궁-이는 탄도미사일의 종말 단계 요격도 가능하며 이는 한국이 자주 국방을 위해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. 이처럼 천궁-이의 뛰어난 성능은 한국 방산의 기술력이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음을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방공무기는 독일, 인도네시아 등 다른 국가들에게도 관심을 받고 있어 국제 방산 시장에서 한국의 입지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. 미국과 협력하여 사드 시스템과 연동될 수 있는 부분은 더욱 확장을 가져올 것입니다. 이는 한국의 방공 체계를 글로벌 수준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. 재정적 측면에서도 천궁-이는 경제적 이점을 제공하여 방공 체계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.
천궁-이의 성공적인 해외 수출은 한국 방산의 새로운 전환점을 나타내며 향후 방산 산업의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제 한국의 방산업체들이 세계 시장에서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이러한 발전이 한국의 안전과 방어를 더욱 강화시킬 것이며 북한의 군사적 도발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력을 제공할 것입니다. 친구들, 천궁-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안전과 평화를 지키기 위한 중요한 방패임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도 한국 방산의 발전과 천궁-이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방어 체계가 더 튼튼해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. 앞으로도 한국의 방산 기술은 더욱 발전할 것이며 천궁과 같은 무기들이 우리의 안보를 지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, 방공체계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우리나라의 방산 발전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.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방산 기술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응원합시다.